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댓글로 아무것도 안하고 구독자 천 명 찍기님과 티비 자이언트님이 달아주신 댓글을 참고해서 충격탄, 쇽밤만 사용해서 테러박사 공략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 본계정으로 플레이를 할 건데요. 댓글로 달아주시는 내용 중에 약간 조금 어려운 부분은 제가 레벨이 높은 계정으로 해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조금 고렙 계정으로 플레이를 하더라도 이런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유닛 조합은 화탱탱입니다. 화탱탱. 화탱과 탱크, 방화부대와 탱크 조합인데요. 제가 이 조합으로 플레이를 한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이 조합으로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바로 가볼까요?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에서 삼 스테이지는 조금 쉽기 때문에 사 스테이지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스테이지 본부 에이치피는 이십만 정도고요. 여기 앞쪽에 강화대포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다지 방어타워 레벨이 높지 않기 때문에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충격포만 사용해서, 충격탄이죠. 충격탄만 사용해서 테러박사 공략하기 화탱탱 조합. 자, 이 조합을 사용하는 이유는 제가 다른 조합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일단 포격을 못하고 섬광도 못쓰고 연막도 못쓰고 충격포만 쓸 수 있다면은 어느 정도 맷집이 되는, 탱킹이 되는 그런 조합을 사용해야겠더라고요. 그리고 공격력도 되는. 척탄병도 생각해봤는데 척탄병은 일단 공격력의 정확도가, 공격력은 max 레벨이 되면 그래도 나쁘진 않지만 정확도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이 충격포를 묶어놓고 방어타워를 부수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조금 망설여졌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오라탱으로 할까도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라탱도 에너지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오라탱은. 그래서 화탱탱 조합으로 약간의 에너지를 줄이면서 공격력을 더할 수 있는 탱크를 섞어서 이렇게 가는 그런 전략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자, 오 스테이지입니다. 오 스테이지 여기 앞에 강화대포가 딱 눈에 띄고 그 외에는 여기 앞에 두 개만 빼면은 화탱이나 탱크가 다 강력한 맷집이 어느 정도 탱킹이 되는, 방어가 되는 그런 방어타워들이어가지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라탱으로 가면 랜딩에만 에너지가 십이 곱하기 팔, 구십육이 들어갑니다. 근데 화탱탱은 여기 보시면은 탱크가 열두 개, 이십사, 그러니까 에너지가 어, 계산이 왜 안 되죠? 사십팔에 이십사, 칠십이, 칠십이 에너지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쇼크를 조금 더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은 뭐 그냥 놔둬도 충분히 공략을 할 것 같네요. 근데 여기 충격탄, 충격포, 충격포에 걸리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이런 부분은 쇼, 쇼밤을 던져서, 충격탄을 던져서, 네, 충격탄이랑 충격포 이 말이 좀 헷갈리네요.
전 영어로 그냥 쇼크이라 그러거든요. 쇼크. 쇼크이라 그러고 여기 충격포는 shock launcher, shock launcher라고 그러는데 네, 번역된 언어로 하려니까 약간 조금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충격탄, 충격포 한 글자 차이니까 조금 헷갈리네요. 그리고 충격탄 발사기도 있잖아요. 네, 일단 뭐 오 스테이지까지도 무난하게. 어우, 강화지뢰 밟았네요. 네, 강화지뢰, 오우, 크리스탈. 강화지뢰를 화탱이 밟아야지 탱크가 밟으면 안 됩니다. 오, 크리스탈 좋죠. 자, 육 스테이지입니다. 육 스테이지는 여기 강화대포랑 여기 세 개가 확 눈에 띄네요. 자, 이거 제가 우측으로 가고 싶지만 어차피 얘네가 밀게 돼 있어요. 그냥 다 밀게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내려서 가보겠습니다. 네, 어제 제가 이미테이션 게임 하면서 섬광탄을 한번 잘못 썼는데 오늘은 그런 거 없이 충격포만, 충격탄만 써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수 없이 집중해서, 어, 지금 어우, 강화대포. 어, 이거 한 방에 묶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묶이나요? 어, 묶이죠? 네. 잘 보면 여기에 좀 범위가 넓어 보여도 한 방에 묶을 수 있습니다. 충격탄 한 방에 이렇게 다 묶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지점에 딱 던져주면 네, 다 묶이죠? 다 묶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충격탄 던지는 연습은 좀 많이 해두시면 좋아요. 네, 충격탄을 잘 던지면은 쇼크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많이 아끼면서 플레이할 수 있어요. 어, 지금 여기 하나 안 묶였어요. 아, 이거 죽겠네. 하나 터지겠는데요. 주변에 강화지뢰도 있고 연막을 사용할 수 있으면 연막으로 가려주면 되지만, 아, 역시 하나, 아, 두 개. 오, 어우, 얘 신경 쓰다가 다른 애들도 막 터지네요. 네, 그래도 탱크들은 뒤에서 잘 살아있죠. 네, 앞쪽에서 화탱들이 다 탱킹을 해주다 보니까 뒤쪽에 있는 탱크들은 무난히 살아가는 그런 구도가 나오네요. 어, 여기 탱크 한 대 터지나요? 탱크 한 대 터지는 게, 아, 한 대 터지겠네요. 탱크 한 대, 화탱 두 기 손실 났네요. 자, 그래도 충격탄, 쇼, 쇼크만 사용해서 네, 육 스테이지까지 공략에 일단 성공했습니다. 아우, 비싸요. 얘네는 비싼 유닛이에요. 자, 직관 해주고 칠 스테이지입니다. 칠 스테이지는 여기 앞쪽에 대포 여기, 어우, 조금, 조금 그래도 어렵네요. 조금, 조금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잘 될지 모르겠어요. 가보겠습니다. 일단 위에 여기 이 구간이 조금 위험할 것 같으니까 에너지를 조금 아끼, 아끼고 갈게요. 아끼고. 조금 아끼고 갈게요. 여기 한 방 일단 쓰고, 네, 탱크들이 맞으면 안 되니까 탱크들은 좀 살려가야 되니까 대포에. 아, 네, 지금 막 다른 스킬을 쓰고 싶어서 지금 손이 근질근질하지만 충격포만, 충격포만 쓰기 위해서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무기 쓰면 안 되죠.
자, 여기 이제 쭉쭉 밀고 있거든요. 여기 강화대포만 잘 잡으면 되거든요, 지금. 여기 강화대포 쪽만 잘 잡고, 여기에 아우, 사거리 상당히 길어요. 어, 여기 강화대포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아, 여기 화탱한테 터지겠네요. 아, 이거 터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빨리. 여기도 조금 묶어주고, 어, 지금 위험합니다. 아, 이번 스테이지 위험한데요? 아, 이거 조금 무리인가요? 네, 쇽만 쓰고 플레이하기가 조금 무리인가요? 아니면 제가 조합을 잘못 선택한 걸까요? 네, 지금, 아, 화탱들 막 터지고 있어요. 아, 지금 막 다른 무기 막 쓰고 싶은데, 지금, 네, 다른 무기들 막 쓰고 싶지만, 어우, 어렵네요. 일단 flare, 섬광탄을 못 쓰니까 어느 정도 취약한 부분으로 이동해서 밀고 가는 식으로 가야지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데, 얘네가 그냥 단순히 놔두면 앞쪽에 방어타워가 인식되면 그걸 때리러 가다 보니까 좀 그냥 무모하게 그냥 갖다 들이박는 식으로 플레이가 돼서 좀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네요. 네, 상당히 많이 밀긴 했지만, 네, 그래도 성공은 어려울 것 같네요. 만약 이거 제가 다른 무기 다 쓰면은 충분히 공략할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공략할 수 있어요. 요 정도 레벨이 되면은 뭐 어느 정도 손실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공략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쇽만 사용해서는 어렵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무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무기들이 있는 거겠죠. 네, 일단 칠 스테이지는 쇽만 사용해서는 <laughs> 실패했습니다. 아, 아쉽네요. 상당히 아쉽죠. 자, 이렇게 충격탄, 쇽밤만 사용해서 테러 박사 공략에 도전해봤는데 아쉽게도 칠 스테이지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네, 다른 무기들 다 사용하면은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취약한 부분에서부터 밀고 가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섬광탄을 쓸 수 없으니까 단순히 들이박는 식으로 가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성공이 어렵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충격탄 같은 경우 에너지가 사용할수록 오씩 늘어나기 때문에 그 폭도 상당히 큰 편에 속하는 무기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른 조합으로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